사이 공간에 나갈 때 용동아 얘가 나. 못해도 얘가 못 들어오더라도 니네 둘이서 맨투맨으로 잡아야 돼.
못해도 얘가 못 들어오더라도 니네 둘이서 맨투맨으로 잡아야 돼.
아, 이게 할머니 집이랑 저희 네, 가족 네, 가족들이 전부 다 부산에 연고가 있어가지고 네, 그래가지고 좀 더 뜻깊었고 할머니 집이 바로 구덕운동장 옆이어가지고 그래서 할머니가 또 경기 보러 오셨는데 아 또 교체로 교체 선수 있었는데 아 골 넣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또 마침 중요한 순간에 또 골 넣어가지고 너무 너무 기뻐요 진짜.
할머니 집. 여기, 여기, 여기 보고. 여기. 아,
네, 또 어버이날에 또 얼마 안 남았는데 또 부모님한테 또 경기 지켜보고 있을, 있으실 텐데 어, 너무 좋은 선물 드린 것 같아서 또 너무 기쁘고 또 기회 주신 최쌤이랑 감독님한테도 너무 감사드려요. 아 그때 <laughs> 아, 골 넣고 세레머니 하는데 이거 너무 했어가지고 아 그 좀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 체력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그때 너무 체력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좀 더 다음 경기에서는 그런 모습 안 나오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코치님한테? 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